오븐 라디오.
엑소의 오븐 라디오가 열두 시를 알려드립니다.
늘 나밖에 몰랐었던 이기적인 내가 yeah. 네 맘도 몰라줬던 무심한 내가 이렇게도 달라졌다는 게 나조차 믿기지 않아. 네 사랑은 이렇게 계속 날 움직여.
아, 역시 레이
와, 역시 레이. 아, 멋있어.
저번에 저희가 아. 시간이 부족해서 라이브를 못 들려드렸거든요.
아, 저희 금쪽 같은 시간이 이렇게 뺏겼네요.
<laughs> 제가 오늘 다시 나왔잖아요.
아, 네.
시간 엄수 기대하세요.
시작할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엑소의 오븐 라디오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멋진 남자 시우민입니다.
여러분의 남자 수호입니다.
네, 부드러운 남자 레이입니다.
네, 사랑스러운 남자 디오입니다.
네, 자, 첫 번째 코너요. 바로 들어가야 돼요.
네.
지금부터 엑소를 향해 쏟아진 여러분들의 궁금증들
엑소가 쏘면 뭐라고요?
다 안 알려줌.
알려줌.
다 알려줌.
네.
오현진님이 남겨주신 질문입니다. 이번 앨범을 귀엽게, 섹시하게, 박력 있게, 웃기게 네 가지 방식으로 홍보해주세요.
어, 네 가지?
네, 어, 저의 이번에 십이월의 기적은요, 정말 십이월의 기적 같은 앨범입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번 저희 엑소와 함께 십이월의 기적을 만들어봐요.
십이월의 기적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십이월의 기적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아, 좋아요. 슈글리밍님의 질문입니다.
네.
좋아하는 캐롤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아, 네.
크리스마스면 이 노래죠. 울면 안 돼.
네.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
시간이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엑소에 대한 여러분들의 궁금증 해결은 네, 시훈 씨.
내일도 계속됩니다.
네.
어, 이번 십이월의 기적 앨범에서 가장 크리스마스에 어울린 노래는 뭐죠?
네. 당연히 우리 곡들은 전곡 다 겨울 맞춤형 곡들이잖아요.
그죠?
네.
그래요?
레이 씨는요?
저는 Christmas Day 제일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되게 행복하고 되게 따뜻한 노래고요.
겨울에 어울리는
어울리는 노래.
네, 정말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렇죠.
십 일하고도 오 일 남았어요.
저희 엑소는 이번 크리스마스를 아주 특별하게 팬들과 보낼 계획을 갖고 있는데요. 돌아오는 이십사, 이십오 바로 에스엠타운 위크 콘서트 무대를 영광스럽게도 에프엑스 선배님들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아. 맞아요.
아.
친구라는 이름 어느새 미워.
네, 여기까지. 아,
이 정도.
네, 광고 보고 다시 올게요.
네. 사랑은 이렇게 계속 날 움직여.
크리스마스에 엑소가 온다면? 십이월의 기적
어, 혹시 오늘은 저희 선물 없나요? 산타 할아버지 안 오시나?
오세요?
엑소의 산타 그 산타오 클로스 있잖아요.
산타클로스.
산타클로스!
맞아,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산타클로스.
클로스.
산타클로스.
어딨나요?
<laughs> 불러올까요 한번?
예.
예, 불어볼까요?
산타클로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산타클로스!
산타클로스.
메리 크리스마스.
어.
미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아이고, 저에게 선물을 주실 건가요?
산타클로스입니다. 네, 크리스마스
선물죠, 선물.
선물이에요?
카드 배달이에요.
카드 배달이요?
아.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 갈게요.
제가 두 번째 코너 Christmas Day special letter, 산타클로스가 배달해준 이 카드 한번 읽어볼까요?
네. 네. 네, 제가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레터보다는 그림인데요. 사인이 있는데 이 사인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어, 레이와 함께.
저한테 보내, 보내주신 거예요?
그렇죠.
아, 네.
여기서 위에 정확하게 보면은 여기 가사 하나 있거든요.
네.
Just like Christmas Day.
와, 노래 선물까지 해주셔. 아, 고마워요.
예.
<laughs>
아유.
다음 카드 읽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직도 동심이 가득한 이십 대입니다. 역시 크리스마스 하면 산타 할아버지가 주신 선물이죠.
네.
아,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겐, 나쁜 아이에겐 선물 주지 않으시니까.
네.
아, 네.
여러분 모두 울지 말고 착한 어린이 되세요.
네.
From 수호.
어. <laughs> 내가 볼
뭐예요?
네.
때는 보내다가 다시 돌아오는 것 같아요.
아,
아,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쓴 편지입니다. 네, 그렇죠.
아,
아.
우리의 오 분 토크가
네.
네.
벌써 끝나가는데
벌써.
아, 아쉽네요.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삼십 초 남았어, 삼십 초.
네,
어,
오, 삼십.
어떠셨어요?
빨리 빨리.
어,
얼른 끝내야 돼, 얼른, 얼른.
어. 네, 아쉽지만 이제 헤어져야 할 것 같아서.
네.
네.
여기서 잠깐! 네, 작별 인사를 하기 전에 에스엔에스를 통해 정말 많은 분들이 저에게 꼭 듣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하셨는데요.
네.
네.
마지막으로 그 말을 한번 들려드릴까요?
네.
네.
네, 하나, 둘, 셋. 여러분, 사랑해요!
여러분, 사랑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딱 끝냈어, 딱 끝냈어요.